구독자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하겠습니다. 아까 영상은 중간에 끊겨서 오류가 있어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간주에 계속됩니다. 1부과 2부입니다. 지금 2부 영상입니다. 이거 구독자들한테 좋아하겠다.
그래요. 구글 드라이브도 쓸 줄 알아요, 김영호.
네. 네. 생시 운전교실 시즌 스페셜 시즌 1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참고해주세요. 주의 영상입니다. 나중에 구독자 여러분도 제 영상 재밌게 신청 많이 봐주세요.
쭉 병원 앞에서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영호 담임 선생님이 다녀오셨어요.
네.
영호 배고플까봐 죽 사오신다 그래서.
네. 구독자님한테 감사 말씀이네요. 이거 꼭 기록해서 제가 편집할 예정입니다.
담임 선생님한테 감사하다고 꼭 해야 돼. 담임 선생님이 밖에서 영호 엄청 걱정했어요.
네.
아이고,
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담임 선생님이 엄청 걱정하시더라 진짜.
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아이고.
이제 엔딩 찍어보겠습니다. 엔딩, 영상 엔딩입니다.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상시 운전교실 시즌 15 스페셜 시즌 1 스페셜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신청 바랍니다.
입니다. 다시 보기는 유튜브 생시운전교실 시즌 10에서 시즌 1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업로드 할 예정은 12월 달에 초할 예정입니다.
다 왔다, 영호야. 그 뭐 있어. 영호 아픈데 당연히 쌤이 가야지.
네. 그리고 오늘 영상은 12월 달 네, 업로드 할 예정은 11월이라 1월에 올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찍고 입니다. 지금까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뿅.
인사했어, 영호?
이 시자자자. Thank you.
이제.